어, 우리가 이제 가정 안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면 야, 이것이 그냥 평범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동료애랑 전우애로 살아가는구나 <laughs> 이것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가정 안에서 동료애를 겪고 전우애를 겪으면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인애가 싹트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나의 사랑의 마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의 마음이 싹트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동체이구나, 우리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오직 은혜로만 살아가는구나, 이해는 안 되지만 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겠구나라는 그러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함께 하면서 귀히 여기면서 서로를 서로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머리부터 그 옷깃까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함께하여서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들이 가정 안에서 또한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인 교회와 셀 안에서 나의 약하고 어리석은 모습 때문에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다른 지체의 약하고 어리석은 모습 때문에 나의 좁은 마음이 다 담을 수 없어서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 야, 우리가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살아가는구나. 그리고 우리 가정의 주인은 주님이시구나. 와, 앞으로 주님께서 하실 일이 기대가 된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나와 다르기 때문에 기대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